미스코리아가 이제 이 집을 이사 올 때 갈 데가 없었지만 이 집을 딱 대문, 보통 집을 열면 대문이 마루가 보이잖아요. 근데 이곳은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, 그리고 계단을 열면은 이제 집이, 여기 주인분들이 되게 좋으세요. 제가 신발이 더 많은데 신발을 많이 꺼내놓는 거 아니라고 해갖고 지금 아플 때는 제가 청소를 못해요. 미스코리아 대신에 지금 청소 주기로 했다고 했잖아요. 미스코리아 딸이 착한 게 뭐냐면 신발이 이렇게 찢어져도 신고 다니면서 사달라 소리를 안 했대요. 이거는 미스코리아 딸이 신던 거 미스코리아가 신고요. 요거는 미스코리아 딸이 이제 월급 타갖고 사준 거래요. 요거 이제 어그는 이제 집어넣으라고 해야죠. 요거는 이제 미스코리아 거 시커먼 보이는데 몇 년 전에 샀는데 잘 신고 다니고, 요거는 아는 지인한테 선물 받은 거. 주고받고 잘해요, 저희 주는. 이거는 떨어져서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됐어요. 사이즈도 좀 작고. 이것도 산지 한 10년 됐거든요. 이거는 좀 쿠치넬리 좋은 건데 좋은 신발이라고 편하지는 않아요. 발이 아파. 이것도 산지 10년 넘은 페라가모 레인부츠. 이거 보시다 영상 끊기면 긴 영상으로 들어가 보세요. 이렇게 안 하면 청소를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해서 밖에서 갖고 들어온 먼지들이 많은 거예요. 그래도 여기 주인분들이 너무 좋으셔서 계단 너무 예쁘죠? 이 계단 때문이라도 정말 오래오래 살고 싶습니다.
이건 빈 케이스 버리고, 그게 좀 이따가. 그리고 현관 앞에 청소할 때 물 청소를 해야 복이 들어온대요. 풍수지리학적으로. 꼭 미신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물티슈를 닦거나 아니면 물 부어서 물걸레질 해서 현관을 깨끗하게 해야지 복이 들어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신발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놔야지 바깥 반대쪽으로 해놓으면 복이 나간다고 하네요. 뭐 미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미신이라고 하겠지만 풍수지리학적으로 그렇다고 하니까 좋은 건 하잖아요. 재벌 총수들도 그런 거 믿는 사람들은 또 믿잖아요. 너무 윤 대통령님네처럼 하면 안 되지만 뭐가 있나? 이게 찾을 때는 안 나오던 것들이 안 찾으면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. 이따 착화를 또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맘 잡고 청소 한 번씩 해보시고요. 전화 온다. 구독, 좋아요 공유해주세요.